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네, 안녕마이카 김정호 사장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K seven 일 세대 모델이고요. 브이지 이 점 칠 엔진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. 이천십 년 삼월식이고요. 어, 지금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검은 색깔 차량입니다. 어, 차가 진짜 K seven 오랜만에 제가 갖고 나왔는데요. 저 외관이 좀 약간 밖에 세워있다 보니까 조금 먼지는 좀 있어요. 그래서 요거 감안하시고 제가 출고할 때는 깔끔하게 세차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거두절미하고 바로 차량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죠. 기아 엠블럼, 그 다음에 어 뭐 헤드라이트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한 거 보이고 있고요. 역시 세월이 많이 흘렀어도 차 상태는, 예, 차 외관은 예, 진짜 세련되고 이쁩니다. 일단 이쪽에 보시면은 미셸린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. 휠은 그냥 일반 알루미늄 휠입니다. 예, 프레스티지 등급이라 럭셔리보단 위에 있는 등급이고요. 프리미엄보다는 아마 이게 이제 연식마다 좀 다른데, 이제 프레스티, 그러니까 럭셔리 프리미엄이 있었어요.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인데 이거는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. 그래서 옵션이 되게 좋아요. 자, 여기 사이드 미러 부분하고 외관 상태는 뭐 먼지만 좀 있을 뿐이지 굉장히 예, 사-, 양호합니다. 그리고 앞 타이어하고 뒷 타이어는, 앞 타이어는 미셸린이 껴져 있고요. 뒷 타이어는 어, 어디 거냐? 어, 컨티넨탈 같은데요. 예, 뒷타이어는, 아, 아니구나. 한국 타이어네요. 굿. 한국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. 자, 뒤에 후면부 디자인을 좀 보면은 K seven 차량이고요. 자, 안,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널찍하게 들어가 있어서 깨끗하게 지금 보존이 되어 있고요. 자, 반대쪽에 좀 외관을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봤을 때는 예, 검은 색깔이라 뭐 완벽하게 뭐 깨끗하다 그런 건 아니지만 군데군데 스크래치 정도는 있어요. 그렇지만 그렇게 너무 심하게 훼손되거나 지금 뭐 찌그러지거나 어디 뭐, 뭐 파손되거나 이런 거는 지금 보이지는 않고 있습니다. 자, 뒤쪽 예, 시트 상태 보여주시고, 예, 그리고 앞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 예, 상대적으로 실내 컨디션은 앞뒤 모두 다 예, 양호합니다. 예, 뭐 크게 뭐 더, 더럽거나 이런 거 없고, 위쪽에 보시면 바로 무드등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예, 여러분들도 깔끔하게, 아, 좀 이렇게 은은한 조명 속에서 밤에 운전하실 때 굉장히 멋스럽게 타실 수 있습니다. 자, 안쪽에 제가 이제 실내 인테리어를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날씨가 좀 많이 풀렸습니다, 여러분들. 다행히 <laughs> 날씨가 좀 많이 풀려가지고 <laughs> 다행입니다. 지금 키는 이제 스마트 키로 메인 키, 스페어 키 다 들어가 있고요. 예, 버튼 시동입니다.
그리고 내비게이션, 정품 내비게이션, 블루투스, 디브이디, 엠피쓰리 들어가 있고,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, 이씨엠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열선, 운전석, 조수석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도 있나요? 뿅! 아, 예, 후방 카메라도 있네요. 자, 그리고 보시면은 이십일만 정도 주행했고요. 지금 공기압이 좀 낮아서 저희가 아마 요거는 저희가 출고 전에 제가 깔끔하게 저희가 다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토 라이트 기능하고 오토 와이퍼 기능 들어가 있고요. 크루즈 컨트롤, 원래 럭셔리 기본에는 크루즈 컨트롤 빠져 있는데 요거 네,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다 핸들 리모컨, 그리고 접이식 미러, 네, 이쪽 반대쪽에 핸들 열선하고 이제 조명 밝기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뭐 K Seven은 워낙 저희가 또 많이 판매를 하고 아무래도 저희 쪽에 효자 차량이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오, 차도 한 번 이렇게 시원하게 나가네요. 살짝 이렇게 핸들도 돌려보면서 살짝 여기가 이제 공터라서 제가 이제 요 정도는 저희가 운행을 좀 해볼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해봤는데 어, 핸들도 굉장히 부드럽고요. 이제 정품 내비게이션이랑 뭐 사실 그렇게 쓸모는 없습니다만 <laughs> 그래도 있으면 좋죠. 예, 그리고 디멘션 사운드, 그리고 이쪽에 그 천장도 기본 소재보다는 약간 좀 고급스러운 소재로 이렇게 약간 되어 있어서 이게 그 완벽 그냥 하얀색, 그 회색깔 이런 거면은 조금 멋이 없을 텐데 그래도 이런 색깔로 있어서 굉장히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납니다. 네, 차가 물론 재질은 그게 비싼 소재는 아니에요. 네. 자, 에어백도 이쪽에 조수석에도 들어가 있고 운전석 에어백 다 조수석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어, 차 진짜 조용하고 엔진 정숙하네요. 자, 밖에 나가서 엔진룸 한번 볼까요? 정말로 정숙한지. 자, 엔진 이 점 칠 엔진입니다. 요 정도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볼트 체결 부위 한번, 네, 본네트하고도 한번 해주시고, 이쪽에 휀더 부분이 좀 풀려 있네요. 아마 단순 교환이 이쪽은 좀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. 자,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이천십 년에 이 점 칠 프레스티지 등급 휘발유 모델이고요. 색깔은 검은 색깔 이십일만 주행을 했습니다. 가격은 전국에서 저희보다 더 낮은 가격대는 없을 최저 가격에 여러분들 초특가 차량으로 마련이고, 저희가 이제 프리미엄 초특가 반값 이렇게 해서 시리즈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K seven 하나 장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대표 전화 연락 주시고요. 보다 자세한 문의는 카카오톡 문의도 주시면 언제든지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